자, 마지막 사연입니다. 아, <clears throat> 하트 때문에 쥐구멍에 숨고 싶은 찌질녀. 아이디 무명. 무명이라는 거는 없다는 뜻이죠. 네, 또 진짜 무명이 씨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. 오빠, 100일 사귀고 헤어진 전 남친 인스타를 몰래 보러 갔다가 새 여친을 봤어요. 짜증날 정도로 예쁘고 멀쩡해서 순간 내가 이래서 까인 거야? 라는 자괴감과 함께 둘이 헤어져 버렸으면 좋겠어 라는 본능적 질투가 생겼었고, 도대체 어떻게 생겨먹은 여자인지 더 뒤져보기로, <laughs> 죄송합니다. 더 뒤져보게 되었어요. 이게 약간 입에 안 붙네요. 오랜만에 하니까. 다들 이런 경험 있지 않나요? 하하. 근데 이 여자분 전 남친한테는 과분할 정도로 멋지더라고요. 차도 막 외제차 타고 옷도 맨날 바꿔 입고 운동도 되게 열심히 하고 왜 이렇게 인스타에는 원더우먼들이 많은지. 아무튼 전 남친 여자친구라서가 아니라 좀 멋진 것 같아서 게시물을 꼼꼼히 보았는데요. 그러다 저도 모르게 게시물에 댓글 보려다가 실수로 하트를 눌렀어요. 그런데 그 여자분 하트 많아봐야 30개에서 50개 사이던데 내가 누른 거 티났을까요? 전 남친이랑 만날 때도 제 인스타 페북 댓글 일일이 뒤져본다고 뭐라 했었는데 헤어진 다음에도 그거 보고 있을 거 알면 절 정말 찌질하다고 생각했을 것 같은데 전 남친이 알면 어떡하죠? 아, 뭐 제가 그분한테 아직 마음이 있다는 건 아닌데요. 그냥 쪽팔려서요. 오빠는 이런 경험 없었나요? 이럴 땐 어떻게 마음을 다스려야 되는지 알려주세요. 아, 하트를 다시 한번 누르면은 없어지는데. 확인했다가 없어지면 안다고요?
알지 않나요?
몰라.
눌렀다가 알람이 뜨.
알람이 뜨니까. 네, 아무튼 이건 사실은 뭐 누구나 있는 경험이고 저도 역시 마찬가지 있는 경험이기 때문에 몇 번 한 이불 발차기 한 자다가 한 10번 정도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잊혀집니다. 네. 이불 발차기를 안 하는 사람이, 그런 사람이 사이코패스입니다. 자, 고민 해결! 됐나? 자, 마지막 힐링송입니다. 이적, 걱정하지 말아요 그대. 아, 걱정 말아요 그대. 노래 나오면서도 내 말이 들리나?
네.
아.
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.
이렇게 하는 건 어떨까?
우리 함께 노래합시다.
되게 많은 사람들 하트를 누르는 거예요. 마치 나는 하트 누르는 게 버릇이다.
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
왜냐면 고양이보다는 그냥 내가 하트를 막 누르는 그냥 뭐 아무 그림이나 막 하트 누르다 하나 걸린 거 딱.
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버리고
그냥 아니 인스타에다가 이런 거 어때? 내가 좀 요즘 엄지가 자꾸 흔들리지. <laughs> 나도 모르게 엄지가 자꾸 막 이렇게 엄지가 나도 모르게 이게 담배를 끊어야지 뭐 이런 식으로 <laughs> 올려서 죄송합니다.
지나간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.
네. <laughs>
떠난 이에게
오늘 사연들, 아 맞다, 이거 한 다음에
노래하세요. 후회 없이 사랑했노라 말해요.